이번에 해볼 게임은 떨어져서 탈출하기입니다. 게임 설명을 한번 보자면 Brackeys Game Jam을 위한 게임이고요. 작은 공이 최대한 빠르게 구멍으로 떨어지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메뉴 보시면 이렇게 조작 방법이 나와 있죠. 더블유에스랑 이렇게 마우스만 사용하면 됩니다. 마우스는 안 나와 있는데 더블유에스로 움직이고 마우스로 방향을 조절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정보를 한번 볼게요. 정보부터 이렇게 눌러주시고 Brackeys Game Jam에서 구멍을 주제로 만든 게임을 다운로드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게임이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있지만 일주일이 걸렸다는 것을 알고 최선을 다했어요. 제 게임이 재미있었다면 언제든지 다시 플레이해주세요. 근데 이 게임은 확실히 재미있어요. 제가 해보니까 재미있기 때문에 다시 해볼 만한 게임이죠. 엄청 재밌어요. 중독성 있는 게임이에요. 자, 그럼 옵션은 뭐가 있을까? 옵션을 눌러보자면 옵션 메뉴를 살펴볼 시간이 없어서 죄송합니다. 옵션을 만들 시간이 없었나봐요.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조금 촉박해서 이거는 뭐 그래도 사운드가 그래도 잘 조절이 돼 있기 때문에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자, 그러면 한번 공을 넣어보러 가보겠습니다. 자, 시작해보자. 자, 이렇게 플레이를 누르게 되면은 시간초가 가게 되죠. 저 위에 보시면 탈출하여 종료를 하고 하는데 탈출하면 끝나는 거거든요. 이렇게 막 돌아다닐 수가 있습니다. 더블유에스를 누르면서 이렇게 공이 뛰어다니는 거죠. 생각보다 공이 매우 부드럽기 때문에 와, 아니 조작이 엄청 편한데 생각보다? 엄청 조작이 구릴 줄 알았지만 생각보다 엄청나게 빠르고 시원시원하고 좋습니다. 아니 이렇게 잘 만들었다고 게임을? 오, 뭐야. 자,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구멍에 아무거나 들어가시면 돼요. 어쨌든 간에 들어가면 게임이 끝나기 때문에 자, 여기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천천히, 아니 이렇게 잘 안 들어가죠. 자, 경사라서 자꾸 미끄러지는 거예요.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자, 아니 왜 다시 나오는 건데? 넣은 줄 알았지만. 자, 이렇게 들어가면서 자, 들어갑니다. 이러면 사십육 점 팔십일 초인데 그러면 한번 제대로 진행을 해볼게요. 자, 가보자. 어떻게 하면 더욱 빨리 넣을 수 있을까? 주변에 구멍이 어디인지 알아야 되는데 저기 구멍이죠? 여기다가 빠르게 드-, 들어가야 돼. 자, 여기서 하나, 둘, 들어가면 아, 지금 놓쳤어. 그래도 기록을 세우기 위해서는 침착하게 해야 됩니다. 이십 초 안에만 들어가자. 침착하게, 침착하지가 못한데 이거? 아니 나 너무 못하잖아. 다른 데 들어갈랜다. 에라이, 이런 이런 이런. 자, 이렇게 돌아가면 아, 이거 답답하지만 어쩔 수가 없어. 자, 들어간다 진짜로. 자, 들어가면서 삼, 이십구 점 칠구 초. 이건 뭔가 좀 아쉽지 않아요? 아직까지는 안 돼. 이 점수로 끝낸다? 말이 안 되거든요. 자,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된 기록을 내보겠습니다. 달려가서 여기다. 여기 들어가서 기록을 세워야지. 자, 바로 들어가면서 팔 점 구 초인가 구 점 영일 초. 엄청나게 빨랐는데 조금 더 기록을 세울 수 있지 않을까요? 조금 더 가본다. 진짜 제대로 갑니다. 이 주변에 바로 구멍이 있으면 되는데 오케이, 됐다. 진짜 레코드 세우, 세우겠죠, 이거는? 됐다. 다 왔다. 들어가면서 기록은 팔 점 이삼 초입니다. 와, 어? 요거는 설마? 설마 기록을? 설마 기록을?
자, 이렇게 하면서 오 점 칠사 초. 이거는 절대 제가 못 깨요. 이건 다시 못 깰 것 같은 점수고, 와, 이 정도면 엄청 만족합니다. 그냥 맵이나 구경해보죠, 이제. 비지엠이 너무 좋기 때문에, 와, 진짜 잘 만들었는데? 근데 이 게임을 해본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요. 네, 많이들 해주세요. 어, 진짜 재밌는 게임이라 계속 움직이다 보면은 구멍이 계속 생기거든요. 언제까지 계속 생길까? 그것도 궁금하거든요, 이거. 자, 오 분 정도 지났는데 이제 엄청나게 구멍들이 많이 생겼죠. 아니, 이렇게 구멍이 많아? 아, 진짜 구멍이 많은데 이거는 그냥 어떻게 해서든 들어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아니, 뛰어가다 보면은 알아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진짜 황공포증 있는 사람이면 못할 것 같은 그런 게임이죠. 이렇게 겹치는 구멍들도 생기기 때문에 하도 많이 이렇게 뚫려가지고, 자, 천천히 들어가주면 되는 거죠. 아니, 너무 넓다, 이 정도면. 이 베스트 타임이라는 걸 보니까 제가 제일 오래 버틴 시간이 삼백사십일 초거든요. 언제까지 버티던지 아니면 가장 빨리 탈출을 하던지 뭐 둘 중 하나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이 게임의 장점은 배경음악이 진짜 좋아요. 중독성 있는 배경음악 덕분에 계속 할 수가 있고요. 두 가지 도전 욕구를 충족시킬 수가 있습니다. 움직임이 매우 부드러워서 마구 날아다닐 수가 있어요. 와, 시원시원한데 날아다니는 게 이것도 꼭 해봐야 되는 재미있는 게임이다.